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삼삼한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광명 이케아점을 가볼 건데요. 우선 버스를 타고 광명 이케아로 같이 가봅시다. 짜잔, 벌써 광명 이케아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저는 무엇을 리뷰하러 이케아에 왔을까요? 저랑 쭉 같이 걸어가 봅시다. 이케아에 오면 이렇게 파란색 건물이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걸어가 봅시다. 드디어 등장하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케아 골든 리트리버 인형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내용이 바로 이 강아지 인형인데요. 수의사가 이케아 골든 리트리버 인형을 보았을 때 어떤 특징이 있을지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2층에 있으니 2층으로 바로 가봅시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쭉쭉 올라갑시다. 이렇게 예쁜 가구가 있지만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드디어 2층 도착. 이케아는 가구가 메인이지만 저 삼삼한 수의사는 인형이 메인이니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밝고 깔끔한 가구들이 저를 반기지만 저는 그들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습니다. 저 화살표 방향을 이상하게 해놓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을 것 같네요. 다시 빨리 감아보겠습니다. 제 눈을 끄는 게이밍 세트. 이 세트만 있으면 챌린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게이밍 세트는 훗날 컨텐츠를 위해 킵 해놓겠습니다. 오늘의 장소에 도착하기 전 제 눈을 끄는 한 인형. 바로 이케아 북극곰 인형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털로 따뜻하게 반겨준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과연 어떨지 볼까요? 옅은 미소로 우리를 반겨주는 북극곰 인형. 실제로 털이 부드럽고 따뜻해서 인기가 좋을 것 같은데요.
북극곰 인형 크기가 60에서 70cm 정도 되니 이제 갓 태어난 북극곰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 북극곰은 길이가 3m에 무게는 400kg보다 더 나가기에 현존하는 곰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그러나 갓 태어난 북극곰은 1kg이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북극곰도 봤으니 다시 목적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반겨주는 또 다른 인형, 크라미그 봉제 인형 팬더곰입니다. Hi. 앞선 북극곰 인형보다 절반 정도의 크기인 것 같군요. 오늘의 주인공이 아니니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이케아 9번 섹션 어린이 이케아에 도착하였습니다. 어린이 이케아답게 아주 많은 인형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드디어 마주한 오늘의 주인공, 이케아 골든 리트리버 고시그 골든입니다. 혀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찍찍이가 있네요. 눈이 감겨있어 슬퍼 보이니 앞트임을 해주겠습니다. 효과가 없네요. 이 인형의 크기는 70cm 정도 되는데요. 하나, 둘, 셋. 세 뼘이 되지 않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인형의 길이가 70cm라고 하는데 70cm 골든 리트리버면 과연 어느 정도의 나이일까요? 이 표는 골든 리트리버의 나이에 따른 무게를 나타낸 것인데요. 70cm의 길이를 가진 강아지는 보통 중형견으로 10에서 12kg 정도 나갑니다. 이때 3, 4개월일 때 골든 리트리버는 대략 10에서 13kg인데요. 그래서 70cm의 골든 리트리버 인형은 3, 4개월의 골든 리트리버일 것 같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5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 4개월령이기에 중성화 수술도 아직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골든 리트리버가 너무 이른 시기에 중성화를 하게 될 경우 고관절 이형성증과 같은 유전병이 발병할 확률이 높으니 중령화 적령기인 6개월령 정도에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록 덩치는 커 보이지만요.
그리고 여기 이케아에는 없지만 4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도 있는데요. 70cm의 골든 리트리버 인형이 부담스럽다면 40cm의 골든 리트리버 인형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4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의 나이는 어떻게 될까요? 보통 40cm의 길이를 가진 강아지는 4kg 정도 나가는데요. 골든 리트리버의 경우 7주령 정도면 4kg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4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의 경우 7주령 정도의 강아지로 추측됩니다. 7주령이니 접종도 다 끝나지 않았을 테고 접종을 다 끝내지 못했으니 산책하기도 조금 이른 나이겠네요. 그리고 7주령의 강아지면 사람으로 치면 2살 근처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뒷다리 근육은 주사 놓기 딱 좋은 곳입니다. 근육이 많아서 근육 주사 놓기 딱 좋은 곳이죠. 단점은 진짜 아픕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여기 주사를 맞으면 일시적으로 절뚝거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접종은 여기서 맞게 되죠. 목덜미 부분에는 피하 지방이 많아 그나마 덜 아프다고 합니다. 자, 나중에 또 보자, 고시그 골덴. 그리고 허스키 인형도 보이네요. 크기는 역시 70cm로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100cm짜리 불곰 인형도 보이네요. 꽤 커서 큰 베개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주변에도 엄청 다양한 인형이 있는데요. 입 벌리고 있는 아기 공룡, 귀여운 팬더 무리들, 안녕. 코끼리 인형도 옆에 있었네요. 이마가 조금 꺼진 걸 보니 아시아 코끼리인 것 같습니다. 브론토사우루스를 본떠 만든 예텔리크 인형. 둘리 엄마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 옆에는 아기사자 융엘스코그. 이름이 하나같이 전부 어렵네요. 털이 복실복실하니 반려인형으로 삼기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제 뱀과 달리 귀여워 보이는 뱀 인형. 그리고 귀여운 고양이 인형도 마지막으로 확인. 와, 평일에 왔는데도 사람이 정말 많네요. 이제 제 할 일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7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은 3, 4개월령의 골든 리트리버이며 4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은 7주령의 골든 리트리버이며 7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은 중성화는 아직 안 했을 것이며 40cm 골든 리트리버 인형은 아직 산책하면 안 된다는 것이 제 결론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